아, 진짜 이거 100% 보셨네. 딸바보 바보가 열정, 열정, 열정. 안녕하세요. 한국농수산식품유통공사 인재지원부에서 채용을 담당하고 있는 해리포터 육심환 과장입니다. 반갑습니다.
인재지원부에서 근무하고 있는 딸바보 김준성 대리입니다. AT! 들어와 들어와!
구체적인 채용 분야와 인원 및 일정 등은 향후 공사 홈페이지와 알리오에서 공개되는 채용 공고사항을 통해 자세한 내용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공사의 채용 시험 전형은 서류, 필기, 직무능력 면접, 경영진 면접 총 4단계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서류 전형의 경우에는 입사지원서와 함께 자격증, 교육사항 등을 평가하고 있습니다. 필기 전형의 경우에는 공통적으로 직업성격 검사와 NCS 직업기초능력 평가를 하시게 됩니다. 그 밖에 채용 분야에 따라서 상식, 전공, 농술 등의 시험을 치르시게 됩니다. 직무능력 면접의 경우에는 직무 역량을 평가하게 되는데 일부 채용 분야의 경우 입사지원서 작성 시 선택하신 외국어 회화 면접 시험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경영진 면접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합격 인원이 선발이 되며 공사의 각 채용 전형을 합격하신 분에 한해서 다음 전형으로 시험을 응시하실 수 있습니다.
AT!
큰 틀의 채용 전형은 예년과 유사하게 운영될 예정입니다. 다만 공사에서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식량안보, 수산식품산업 육성, 후보판 뉴딜 사업 등 사업 여건과 인력 운영 여건 등을 고려하여 구체적인 채용 분야와 인원을 결정하게 되므로 각 분야마다 채용 시험 전형이 조금씩 다를 수 있습니다.
작년 경쟁률은 일반 행정 기준으로는 21대 1이었고요. 이 외에 다른 전형 같은 경우는 저희 잡 알리오 사이트 들어가시면 세부적으로 일목요연하게 경쟁률들이 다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해당 사이트를 확인하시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저희 알리오 사이트 들어가시면 거의 모든 공공기관의 세부적인 내용들을 다 확인하실 수가 있어요. 일반적으로 지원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는 복리후생 제도나 또 어떤 업무들을 하는지, 공공기관별로 어떤 것을 목적으로 하는지 세부 지표까지도 보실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알리오 사이트를 좀 분석을 많이 하시면 실제 본인이 들어와서 어떤 일을 할지 그리고 어떤 대우를 받을지 세부적으로 아실 수가 있어서 꼭 사이트를 확인하시라고 안내드리고 싶습니다. 과장님, 저희 확인해야 될 것이 또 하나 있다고 하시지 않으셨나요?
취준생분들이 이제 자소서를 많이 작성하시잖아요. 복사 붙여넣기 하면서 가끔씩 이제 회사명을 다르게 기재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은 탈락 사유가 되기 때문에 그거는 꼭 확인해서 정확한 회사명을 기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있지 않은가요?
공사에서는 2017년도부터 블라인드 채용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지원자분의 성별, 나이, 학력, 출신 지역 등을 수집하지 않고 오로지 직무 역량을 평가해서 인재를 채용하고 있습니다. 공정하게 그리고 투명하게 인재를 채용하려고 하고 있고, 합격자를 발표하기 전에 점검위원을 모셔서 공정하고 적절하게 이루어졌는지 점검을 하고 있습니다.
AT!
AT! 들어와, 들어와!
블라인드 채용이 가장 달라진 점이라고 생각이 들어요. 저 같은 경우도 이제 고시 공부하다가 좀 늦게 회사를 <laughs> 들어와야 되는 상황이었어가지고 졸업 후에 왜 이렇게 시간이 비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 준비하느라 되게 애를 먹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현재로서는 저희가 학교 졸업연도나 그런 것들은 따로 지원서에 작성을 하지 않고 있어서 과거에 저와 같은 환경에 있는 분이 지금 현재 계신다면 그런 것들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열정! 열정! 열정!
제가 면접관이라면 인성 좋은 사람은 무조건 뽑을 것 같습니다. 저희 회사 인재상에 세 가지 인재상이 있는데 그 중에서 가장 어려운 게 소통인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인성만 좋다고 한다면 나머지 부분은 충분히 개발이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인성이 좋은 사람을 꼭 뽑고 싶습니다. 과장님이 만약 면접관이시면 어떤 거를 가장 중점적으로 보시겠어요?
네. 저는 열정! 열정! 열정!
AT!
AT! 제가 채용 업무를 진행하면서 보람도 느끼지만은 더불어 많은 부담을 느끼게 됩니다. 그것과 관련해서 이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 저희가 사전에 안내드렸던 면접 시간에 늦으신 분이 있으셨거든요. 저도 마음 같아서는 이분께 면접 기회를 드리고 싶었지만은 사전에 약속된 공정한 채용을 위해서 면접 기회를 드리지 못해서 좀 마음이 안타까웠던 순간이 기억에 남습니다.
1에서 2개월 정도 사내 교육을 받게 되세요. 교육을 받으시면서 저희가 어떤 업무를 할지 행정 실무나 이런 것들을 배우실 수 있으실 거고요. 부서 배치되시면 선임들이 세우는 계획에 있어서 필요한 자료들을 모아주고 그리고 그 자료들을 갈무리하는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일하고 있는 부서에 만족한다 혹은 이동하고 싶다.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구성원들이 정말 어벤져스급들이라서 저는 너무너무 만족을 하고 있지만 부서에 좀 오래 있다 보니 곧 다른 부서로 가게 되지 않을까 아쉬움은 가지고 있습니다.
잘 뽑아줘요.
다른 직원보다 이것만은 특출나다.
그러니까 채용 업무 하다 보면 일들이 많거든요. 또 보고 또 보고 또 확인하고 확인하고 확인하는 거에 되게 자신이 있습니다.
저 역시도 취업을 준비하면서 앞으로 미래가 어떻게 될지 늘 불안했던 순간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도 아마 그런 순간들을 지나고 계실 건데 이 짧은 순간 동안 여러분들이 최대한 준비를 하셔서 향후에 또 좋은 결과가 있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내년에 공사에서 같이 얼굴 봤으면 좋겠습니다.
지금은 본인이 원하는 어떤 회사에 들어가는 것 자체가 목적이시겠지만 그게 정말 내 삶의 목표와 동일선상에 놓을 수 있는지를 고민을 해보시는 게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 회사가 어떤 회사인지 본인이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시면 더 선명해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